1 통제선이 설치됩니다.
여덟이 현재 시간부로 마포구 상암동 월드컵경기장 재난현장 현장지 운전병 대해서를 3명, 계단 우측을 2면으로 변경하고 현장 활동을 하겠습니다.
현재 지휘팀장이 체계적인 작전 지휘 기준 체계를 바탕으로 현장 기준을 제시하고
이거예요?
하고 있습니다. 마포경찰서, 마포구청, 마포보건소, 서대문보건소로 이동하고 임시 응급의료소로 이송하고 있습니다. 지금 건물 보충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건물
마포경찰서입니다. 현재 초동 조치로 지역순찰차 1대, 교통순찰차 1대, 그리고 119 타격대 총 15명이 출동한 상태이고 그 환자에 대해서 이대병원 1명, 세브란스 병원 1명, 동신병원 1명, 정신과병원 8명 이송, 3명 이송하였습니다. 예, 계속 지금 환자가 발생하고 있는데
전개되는 과정에서 전기 설비와 가스 설비들이 이상이 보여서 화재가 발생하여 지금 대형 화재로 진화된 상황입니다. 자세한 화재 원인과 피해 상황은 조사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당시 건물 내부에는 약 1,500여 명의 직원과 시민들이 상주하고 있었으며 현재까지 파악된 인명피해는 상황을 보시다시피 총 7명으로 부상자 7명이 발생하였습니다.
여러분 건물 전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불난 계단에는 불길을 잡아두는 대형 플러스 가연된 불길을 확대로 인해 화재 진압과 인명구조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잠시 뒤 2차 상황 판단회의도 개최될 예정입니다.
정확한 피해 원인에 대해서는 관계자 및 목격자를 대상으로 현재 조사 중인 것으로
현재 불길을 다 잡아보고 있었지만 대형 홈플러스 내에 가연된 급격한 연소 확대로 재점화가 되었습니다.
확인되는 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조치사항입니다. 화재 신고 접수와 함께 저희 소방차 20대와 소방관 84명이 출동하였습니다. 현재 소방 인력을 투입해서
2차 상판단 회의를 실시하겠습니다. 각 부장 및 각 유관기관 연락관은 상판단 회의 텐트로
건물